네, 제가 오늘은 엄마는 단짝친구 이거 자두책 할 거고요. 여기 14권입니다. 이거 잡아줘. 네, 이거 펼치면 됐죠. 등장인물은 자두랑 최미미, 애기, 엄마, 아빠 나오고 친구들은 민지, 돌돌이, 이윤석, 은희, 누룽지. 누룽지는 고양이고요. 친구가 아니라 혜란이 엄마, 담임 선생님 나옵니다. 1화 뷔페, 신체검사, 누룽지, 체력적 연습, 엄마 아르바이트, 가문, 영광, 4차원, 백구, 뛰는 놈 위에 나는 구, 우리에게는 몬도가네, 누룽지 얘기 있습니다. 먼저 여기는 뷔페 전설입니다. 아, 이거 완전 대박이야. 헐. 두두두두. 두두두두. 귀여워.
귀엽죠?
네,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4권이고요. 글 그림 이빈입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감사합니다.